안녕하세요, 집봄입니다. 저는 지금 용인시 수지구 동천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얼마 전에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아주 멋진 다세대 주택인데요. 이쪽에 진짜 희귀한 물건이 있어서 세대죠, 세대. 어, 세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세 개 동 중에서도 상당히 괜찮은 세대가 있어서 제가 찍으러 나왔습니다. 음, 뭐랄까, 이게 다세대 주택임에도 불구하고 꼭 전원주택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세대라서 제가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 주택의 자세한 설명은 제가 지난번에 찍었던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이 주택의 분양 면적은 오십팔 점 사일 평이고 실사용 면적은 삼십일 점 칠이 평이에요. 아주 넉넉합니다. 그리고 전용 면적은 이십사 점 오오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특징으로는 이게 똑같이 복층 테라스 형태로 되어 있는데 뒷마당에 나만의 어떤 정원, 숲 이런 게 갖춰져 있어서 뭔가 특별한 느낌이 드는 세대가 아닌가 합니다. 그러면 제가 좀 천천히 내부 현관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동을 하시죠. 네, 현관 앞에 와 있습니다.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네, 신발장은 하나, 둘, 셋, 넷, 다 일곱, 일곱 칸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에다가 키 큰 신발이나 우산 넣으시면 될 것 같고, 무엇보다도 이 끼움 시공이 아주 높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못 낀 신발도 바로 데일리 신발처럼 넣고 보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닥 같은 경우는 포세린 타일로 이렇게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일괄 소등 버튼 있고요. 벽면은 벽지입니다. 중문, 중문도 있는데요. 중문 같은 경우는 요 포켓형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유리는 불투명이고요. 이렇게 네, 댐퍼 기능이 있어서 손가락 다칠 위험이 덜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끔 수납 공간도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지금 제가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와, 다른 세대하고는 뭔가 분위기가 다릅니다. 네, 일단 공간 구성부터 말씀드릴게요. 네, 여기가 바로 주방이고요. 저쪽이 다용도실, 그리고 이쪽은 지금 벽 안으로는 화장실이 있고요. 그 옆으로는 보일러실, 그리고 방이 하나 준비되어 있고 거실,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우선 저는 이 주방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와, 주방이 다른 세대와는 다르게 대면형으로 되어 있어서 와, 쓰임새도 좋고 뭐랄까 분위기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더 고급스러워 보인다고 할까요? 자, 보세요. 안쪽으로 이렇게 다리를 들어갈 수 있게 해놔서 별도로 식탁을 두지 않아도 될 만큼 괜찮아 보여요. 여기에서 요리를 하고 바로 밥을 먹어도 되고, 필요하시다 그러면 이쪽으로 바로 식탁을 놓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시 안쪽으로 들어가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는 대면형으로 지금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하부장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판 같은 경우는 세라믹으로 되어 있어서 뭐 잔기스나 어떤 생활기스는 아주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위쪽에는 아일랜드 후드 하츠 제품으로 잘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밑에는 지금 삼 구짜리 전기 쿡탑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쭉 가면 와, 진짜 넓어요. 넓은 개수대가 잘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혹시나 수납 걱정 되시죠? 하지만 요 옆으로 이렇게 긴 키 큰 장으로 지금 수납이 추가로 할 수 있게끔 여기도 있지만 이쪽에도 네, 이렇게 많이 되어 있습니다. 별도로 수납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삼성 비스포크로 지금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도 안 쓰시는 어떤, 음, 주방 그릇이나 용기 같은 경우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여기를 누르세요 있죠? 한번 눌러볼게요. 네, 터치하면 이렇게 열리고요. 좀 기다려 볼게요. 네, 고스트 클로징, 고급 자, 자동차에 있는 그런 기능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광파 오븐 되어 있고요. 여기 밥솥자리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안쪽으로 코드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식기세척기, 삼성 식기세척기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일단 주방은 좀 제가 다 보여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다용도실을 가려고 했는데 이 다용도실이 지금 와, 잠겨 있습니다. 네, 네, 다용도실 열었습니다. 다용도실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들어가시면 우측으로 바로 보시면 이렇게 보조 주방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어, 이 구짜리 가스 쿡탑 되어 있고요. 이렇게 개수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쪽은 상당히 넓습니다.
음, 복도 형태로 약간 테트리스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그래서 이쪽에다가 수직형으로, 어, 세탁기와 건조기 수직으로 배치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대성 S라인 친환경 콘덴싱 일 등급으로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기반시설은 여기는 도시가스예요. 아주 좋죠. 네. 여기에도 나중에 추가로 이렇게 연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시 밖으로 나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게 볼 때마다 너무 좋네요. 이렇게 대면형 이렇게 요리하면서 아이들 노는 거 보면서 밖에 음, 숲박, 숲이 있네요. 숲이 너무 좋겠죠? 동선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다음으로는 제가 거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벌써 다 보셨다고요? 네, 저는 거실 앞에 서 있습니다. 앞에 숲이 잘 보이고요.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아주 큰 창이 지금 위쪽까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와, 개방감 진짜 대박입니다. 네. 여기가 남향이라 빛이 들어오면 더 뭔가 편안하고 온화한 느낌이 들 것 같아요. 옆쪽을 보시면 템버보드, 아주 나무 색깔이라 그런가 무슨 전원주택 같은 느낌이 확 드네요. 그리고 벽체하고 천장은 벽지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닥 같은 경우는 이렇게 포세린 타일, 약간 아이보리 색깔이 도는 포세린 타일이고요. 어, 집의 분위기 전체적으로 톤이 조금 어울려서 뭔가, 어, 깔끔해 보이고 아주 편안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제가 그러면 테라스로 한번 나가볼게요. 테라스로 안 나가면 서운하시겠죠? 네, 제가 문을 열고 테라스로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이쁜 햇빛을 피할 수 있는 그네, 제가 좀 앉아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그네를 지금 타고 있습니다. <laughs> 네, 여기는 지금 테라스고요. 테라스 같은 경우도 상당히 면적이 상당히 좋습니다. 한 일곱 평 정도 나올 것 같고요. 보시게 되면 테라스에서도 뭔가 활동을 할 수 있게 여기 수도 잘 되어 있고 여기 스프레이건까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콘센트 잘 설치되어 있어서 외부 활동 하시기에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큰 가로등이 있어서 와, 씨씨티비도 보이시죠? 어, 너무 좋네요. 처음 보시는 분은 이게 외관을 보실 텐데 외관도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보시면 라임스톤으로 아주 멋지게 외관을 꾸며놨어요.
네. 그리고 옆집과는 프라이버시 때문에 이렇게 불투명 유리 이걸로 차단막을 아주 높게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뭔가 프라이빗해요. 다른 세대보다. 보시죠? 뒤쪽으로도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뒷산입니다. 뒷산. 나만의 정원, 나만의 숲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럼 안쪽으로 들어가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네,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어우, 너무 좋네요. 다음은 제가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게 일 층에 있는 방입니다. 일 층도 바닥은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 벽과 천장은 벽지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잘 시공되어 있고요. 전면에 보시면 아주 창호가 널찍하니 크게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으로는 픽스창이 잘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크니까 뭐 환기나 어떤 채광이나 개방감 아주 좋습니다. 사이즈 같은 경우는 음, 아이들이나 부모님이 쓰시기에 괜찮은 사이즈인 것 같아요. 네, 보시면 제가 한 바퀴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네, 사이즈는 충분합니다. 네, 그러면 밖으로 나가서 공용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화장실도 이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세면대 약간 탑볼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울은 사각형으로 디자인도 이뻐요. 네, 사각형으로 이렇게 잘 되어 있고 위에 이렇게 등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수납장이, 와, 저는 이렇게 넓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도 아주 넉넉하고 색도 약간 올리브 색상이라 고급스럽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별도로 이렇게 상부장, 하부장 나눠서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네, 쇼바 기능 있는 선반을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위에는 예쁜 꽃 올려놓으시고, 네, 요 보시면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일체형으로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는 샤워할 수 있는 샤워 부스 따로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네, 해바라기 수전 되어 있고, 여기는 환기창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럼 밖으로 나가서, 아, 여기 화장실 문도 이렇게 포켓 형태로 되어 있어요. 네, 참고하시면 어, 댐퍼 기능 당연히 있네요. 네, 여기 작은 문이 있는데 요거는 뭘까요? 네, 여기는 분배기가 이렇게 숨어 있네요. 그리고 안쪽으로 이렇게 여분의 공간이 있어서 안 쓰시는 짐들이나 아니면 계절, 계절가전 넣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게 돌아가서. <laughs> 네, 그러면 일 층 설명은 제가 다 드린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층으로 올라가서 이 층 복층이죠? 복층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계단. 계단도 이렇게 보시면 여기, 여기 등이 설치되어 있고요. 계단 폭도 넉넉합니다. 네, 그리고 올라가실 때 이 계단의 높이도 그렇게 가파르지 않아서 오르내리실 때 불편함이 덜하실 것 같습니다. 네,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층의 공간 구성을 제가 말씀드리면 이쪽에 방이 하나 있고요. 여기에 안방입니다. 안방은 제가 나중에 설명을 드릴 거고 일단 첫 번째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첫 번째 방 들어가기 전에 이쪽에도 깨알같이 이렇게 수납장 만들어 주셨어요. 밑에 콘센트도 있고. 네, 복층의 첫 번째 방도 바닥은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 벽체 같은 경우는 네, 벽지로 마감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에 보시면 엘지 시스템 에어컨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일 층의 방 크기와 거의 유사합니다. 그래서 일 층의 방을 좀 참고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동일하게 이렇게 창호, 큰 창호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서 개방감, 환기, 그리고 무엇보다도 채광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쪽이 제가 남쪽이라고 했죠? 이쪽으로 들어오는 빛이 상당할 것 같아요. 오늘은 좀 날씨가 굳어서 좀 안 좋은데 이쪽으로 픽스창 잘 시공되어 있고요. 이쪽은 밖으로 나갈 수는 없어요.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여기 철제 난간에 여기 강화유리로 잘 시공을 해서 막아주셨습니다. 네, 이거는 닫고 그러면 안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 안방인데 안방 가기 전에 여기가 복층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이렇게 강화유리로 난간을 시공해 주셨어요. 여기에서 밑으로 이렇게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내려다볼 수가 있어요. 오, 얘야!
밑에서 엄마가 밥 먹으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도 뭐 개방감이 있어서 이 층에 들어왔는데도 불구하고 작지 않고 요 트여있는 뭐 보이드 공간 같은 요 트여있는 것 때문에 아주 개방감이 상당히 탁월합니다. 그러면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안방입니다. 안방의 크기는 넉넉합니다. 지금 이제 흰 침대가 들어가 있는데 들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공간이 넉넉하고, 안방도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고요. 벽, 벽체가, 벽체와 천장 같은 경우는 실크 벽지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잘 시공되어 있고요. 여기 특이하게 안방에서 이렇게 밖으로 나갈 수 있는 테라스가 또 있어요. 와, 멋있죠? 네, 요거는 나중에 제가 보여드리고, 네, 여기는 화장대, 붙박이장, 부부 욕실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화장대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거울도 아주 이쁜 거울을 걸어 놓으셨네요. 네, 양옆으로 붙박이장 잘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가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에는 보시는 것과 같이 개방감이 상당히 좋아요. 욕실이 보시면 욕조 잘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여기에도 세면기, 그리고 수납 가능하고요. 어, 여기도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의 양변기 일체형이네요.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 잘 준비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여기에는 픽스창, 여기는 환기창, 그리고 뒤쪽은 숲. 아우, 노루라도 내려오려나? 아이고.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아주 가로로 긴 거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에 네, 포인트 등 잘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약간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서 이쪽에 제품을 놓고 쓰시기 아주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밑으로 또 수납할 수 있게 잘 시공되어 있네요. 그럼 제가 또 밖으로 나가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안방은 별도로 이렇게 밖으로 나갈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 있어요. 그러면 밖으로 한번 나가 볼게요. 네, 벌레가 뚝 떨어졌네요. <laughs> 네, 보이시나요?
상당히 여기도 한 일곱 평, 여덟 평 정도 될 것 같아요. 새가 막 울고 뒷정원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저쪽으로는 와, 원시림 같아요. 산림이 진짜 막 우거져 있네요. 여기는 공용으로 쓰는 곳이긴 하지만 어, 여기까지 누가 올까요? 다른 세대는 이쪽까지 오진 않을 것 같아요. 결국은 나만이 쓸 수 있는 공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제 개인적으로 좀 해봅니다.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여기도 이런 공간이 또 나와요. 이렇게 놓고 쓰셔도 되고 아니면 벌, 별도로, 어, 쓰셔도 되는데, 자, 여기 문이 있죠? 여기 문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아까 일 층으로 내려서 와도 되는데 이쪽으로 내려서 복층으로 바로 들어올 수 있는 문입니다. 엘리베이터 있고요. 이렇게 네, 바로 들어올 수 있어서 여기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세대 분리되어 있을 때. 그리고 위쪽에는 이렇게 포치 형태로 위가 막혀져 있어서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할 때 이쪽에 나오셔가지고 사계절을 감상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이쪽은 이렇게 벽돌로 마감을 했어요. 그리고 중간중간 이런 철제 빔이 있어서 나중에 위쪽에 뭐 마감을 하거나 이럴 때 조금 유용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 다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너무 좋죠. 그래서 제가 이런 테라스하고 바로 저기 보이는 숲이 있기 때문에 꼭 다세대 주택인데 꼭 전원주택 같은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제가 설명은 다 드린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래로 내려가서 마무리하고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집에 대한 소개는 다 해드렸습니다. 어, 추가적으로 자세한 설명은 제가, 어, 유튜브 설명란에 자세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설명란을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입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동천역 같은 경우는 자차로 팔 분 정도 소요됩니다. 신분당선이고요. 단지 앞에 마을버스가 있어요. 그래서 마을버스 타시면 동천역까지 십이 분 정도 소요되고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편의점이 제일 중요한데 편의점은 도보 십 분 정도 가시면 이마트 이십사 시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셀프 세차장이 있으니까 세차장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차로 오 분 거리에 편의시설은 거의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은행, 마트, 우체국 이용 가능하시고요. 교통은 판교역 같은 경우는 자차로 이십 분, 강남역이나 잠실역은 자차로 오십 분 정도 걸립니다. 그리고 수원이나 판교, 서울로 출퇴근하시기에 용이합니다. 왜 그러면 대항 판교로가 있고요. 경부고속도로가 있고 용서고속도로가 있기 때문에 그 도로를 통해서 이동이 편리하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이상으로 제가 동천동에서 지난번에 설명드렸던 다세대 주택에서 전원주택 같은 그런 세대를 제가 추가적으로 영상으로 소개해 드렸고요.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꼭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문의는 언제든지 환영하겠습니다. 늘 내 집처럼 발로 뛰는 집봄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